경성이란 도시는 봄이 오면 다른 도시가 되었다. 아니, 도시 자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이 변했을 것이다. 담장 너머 보이는 벚꽃나무의 하얀 꽃이 모든 것을 덮어버렸고 그 아래에서는 죽음도 숨을 고르게 만드는 그런 시간이 찾아왔다. 지영은 열여덟 살이던 그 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날을 맞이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약속들이란 대부분 그렇게 몰래 찾아온다는 것을. 준호와 지영은 어릴 적부터 함께였다. 정확히 어디서부터 함께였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다. 마치 태어날 때부터 함께인 것처럼, 하늘과 땅처럼, 물과 그것을 담는 그릇처럼. 학교를 마친 오후 그들이 가던 곳은 정해져 있었다. 집 뒤에 벚꽃나무 아래. 그곳에서 지영은 준호의 옆에 앉았고 준호는 하늘을 바라봤다. 그것이 그들의 관계를 정의하는 모든 것이었다. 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보고 한 사람은 하늘을 본다. 하지만 그것도 사랑의 방식이었다. 그날 오후는 특별했다. 왜 그런지는 설명할 수 없었다. 공기의 온도 때문일까? 아니면 벚꽃이 떨어지는 각도 때문일까? 혹은 그저 인생에서 몇 번 없는 그 순간이 미리부터 자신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를 바랬던 것일까? 지영은 먼저 입을 열려고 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미 입을 열어야 한다고 몸 전체가 명령했다. 마치 누군가 그녀의 흉곽을 움켜잡고 있다가 한순간에 그것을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준호는 여전히 하늘을 보고 있었다. 그의 모습은 마치 시간이 멈춘 그림처럼 보였다. 절대 변하지 않을 것처럼, 절대 죽지 않을 것처럼, 절대 떠나지 않을 것처럼. 지영은 그를 봤다. 옆모습으로. 그리고 생각했다. 이 순간이 끝일 수도 있다는 것을. 모든 봄이 끝나듯이, 모든 것이 시드는 절차를 거치듯이 이것도 한 번만 주어지는 시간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래서 그녀는 말했다. 혹은 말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몸이 영혼이 그 모든 것이 그것을 요구했으니까. 하지만 무엇을 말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다음이었다. 준호가 하늘에서 눈을 거두고 천천히 지영을 봤다는 것. 그 검은 눈 속에 전 우주가 담겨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 그리고 그가 말했다는 것. 가만, 그가 뭐라고 말했을까? 지영은 나중에 몇 번이나 그 순간을 되짚어봤다. 하지만 말은 기억나지 않았다. 오직 그 순간의 감정만, 그 절절함만, 그 영원함만 남았다.
그들은 손을 맞잡지 않았다. 하지만 벚꽃 한 송이가 그들 사이를 지나가갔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이 약속된 것 같았다. 약속이란 말이 아니었다. 그것은 어떤 더 깊은 언어였다. 나흘 뒤 준호의 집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아니, 존재했지만 준호는 없었다. 준호가 주변 사람을 통해 전해준 편지에는 급하게 아버지와 외국으로 나간다는 말이 적혀 있었다. 꼭 돌아오겠다고, 꼭 돌아와서 청혼하겠다고. 지영은 편지를 품에 안고 그 주변을 맴돌았다. 가까이 갈 수도 없고 멀리 갈 수도 없이 마치 어떤 힘이 자신을 묶고 있는 것처럼. 그것이 첫 번째 고통이었다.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더 깊은 곳의 고통. 존재 한쪽이 뜨문뜨문하는 그런 고통. 그 다음 봄을 기다리는 동안 지영은 많은 일들을 했다. 아무것도 아닌 일들. 밥을 먹고 옷을 입고 걸었다. 마치 꼭두각시처럼. 마치 누군가 그녀를 조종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은 그런 지영을 봤다. 그리고 고개를 저었다. 이 집안의 딸이 왜 이렇게 변했을까? 혼담도 여러 건 들어온다는데 왜 자꾸 거절하고만 있을까? 지영의 어머니가 이유를 물었다. 묻지 않을 수 없었다. 야위어가는 딸을 지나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지영은 어머니가 어렵게 꺼낸 질문임을 알면서도 답할 수 없었다. 어떻게 설명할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그것도 부재 속에서, 확실성 없는 약속 속에서 더 이상 오지 않을 수도 있는 누군가를. 봄이 왔을 때 지영은 벚꽃나무 아래에 갔다. 그 아래에는 아무도 없었다. 준호는 없었고 그 흔적도 없었다. 그저 하얀 꽃들만 떨어질 뿐. 하지만 그곳에 앉아 있으면 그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혹은 있었던 것 같은 느낌, 혹은 다시 올 것 같은 느낌. 몇 년이 그렇게 흘렀다. 스물한 살, 스물다섯 살, 서른 살. 지영의 나이가 쌓여갔다. 그리고 준호는 돌아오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계속 갔다. 매 봄마다 마치 종교의식처럼, 아니 정확히는 종교였다. 그것도 극도로 개인화된 종교. 그곳에서 몇 시간을 앉아있곤 했다. 말도 없이 움직임도 없이 단지 바람이 몸을 관통하게 하고 벚꽃이 머리에 내려앉게 하고 봄이 자신을 만지게 할 뿐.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봤다. 해마다 벚꽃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여자. 아무도 그 여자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지 몰랐지만 모두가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은 안다. 어느 날 밤, 그 밤은 봄의 밤이 아니었다. 아무리 계절이 봄이었다 해도 그 밤의 온도는 다른 것이었다.
지영의 집에 불이 난 것은 깊은 밤이었다. 자정을 한참 넘긴 아무도 깨어있을 리 없는 그런 시간. 하지만 지영은 깨어있었다. 아니, 항상 깨어있었다. 완전히 깨어있지는 못했지만 완전히 잠들지도 못한 그런 상태로. 처음에는 소리로 깨어났다. 아니, 소리가 아니라 열기였을 수도 있다. 자신의 피부가 감지하는 어떤 변화. 공기 자체가 바뀌었다는 신호. 그 다음은 연기였다. 연기는 냄새가 있었다. 타는 나무의 냄새. 그리고 그 속에 섞인 다른 것의 냄새, 인간이 타는 냄새. 지영은 방을 빠져나가려 했다. 하지만 복도는 이미 화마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불길에 집어삼켜지고 있었다. 벽에서 불이 튀어나왔고 천장에서 불이 떨어졌다. 어머니의 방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찾았다. 이미 너무 오래 연기를 마신 몸, 호흡이 없는 몸. 아버지는 거실에 있었다. 하지만 그도 더 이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다. 그 다음은 동생의 방. 열 살짜리 아이가 침대 위에 앉아 울고 있었다. 공포에 떨면서 왜 하늘이 불타고 있는지, 왜 세상이 끝나는 것 같은지 이해하지 못하면서. 지영은 그 아이를 안았다. 자신의 가슴에. 그리고 생각했다. 준호는 이런 기분이었을까? 떠나갈 때 누군가를 뒤에 두고 가야 한다는 그런 기분. 지영은 화마가 자신을 덮쳐오는 것을 느끼며 동생을 더 꼭 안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이것이 끝이구나. 언제고 준호가 찾아와도 벚꽃나무 아래에 나는 없겠구나. 생각이 끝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지영의 집 대들보가 내려앉았다. 준호는 편지로 지영의 비극적인 소식을 알게 되었다. 편지는 손이 많이 거쳐 있었다. 해외로부터 경성으로. 그 먼 거리를 오면서 몇 번이나 구겨지고 때가 묻었다. 마지막 배달인은 그것을 조심스럽게 내밀었다. 그는 지영과 준호의 사정을 몰랐을 것이다. 다만 외국으로 향하는 많은 편지가 그러했고 그러하듯이 준호에게 전해진 편지가 예상보다 늦어져서 죄송하다는 눈치였을 것이다. 죄송합니다. 늦게 전하게 되어. 준호는 그 말을 듣지 않았다. 배달인은 그의 텅 빈 눈을 보면서 눈치껏 자리를 빠져나왔다. 준호는 편지를 펴고 읽었다. 아니, 읽는다는 표현이 맞지 않았다. 글자들이 뇌로 전달되었고 뇌가 그것을 이해했고 이해의 동시에 뭔가가 죽었다. 그날부터 준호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물론 외형은 같았다. 얼굴도 몸도 목소리도. 하지만 그 안에 무언가, 가장 중요한 무언가가 사라졌다. 마치 누군가 촛불을 꺼버린 것처럼 혹은 영혼을 빼앗아간 것처럼. 준호는 편지를 받은 이튿날부터 다시 일을 시작했다. 아니, 일이라는 표현이 맞지 않았다. 그것은 광기였다. 잠을 자지 않았다. 식사도 하지 않았다. 단지 일을 했다. 재산을 모으고 사람들을 움직이고 계획을 세웠다. 마치 그것이 자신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인 것처럼.
이십 년. 준호는 경성의 모든 비밀을 알아냈다. 누가 그 불을 질렀는지, 왜 질렀는지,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는지. 탐욕, 항상 탐욕이었다. 인간의 모든 악의 뿌리는 탐욕이었고 그것이 그 밤에도 작동했다. 이십 년 동안 준호는 자신을 만들었다. 거상이 되었고 관료가 되었고 권력자가 되었다. 모든 것을 얻었다. 유일한 것을 제외하고. 준호가 경성으로 돌아왔을 때는 봄이었다. 필연일까 기연일까? 아니면 준호가 의도적으로 봄을 택했을까? 그는 직접 벚꽃나무로 갔다. 다른 곳에 먼저 가지 않았다. 이십 년 만의 귀향이지만 그곳으로 곧장. 나무는 더 컸다. 더 오래되어 보였다. 마치 그 이십 년 동안 나무만 살아있었던 것처럼. 아니, 사실 그랬을 것이다. 나무는 살아있었고 준호는 죽어 있었으니까. 그는 오래 그 아래 앉아 있었다. 말을 하지 않았다. 할 말이 없었다. 혹은 할 수 있는 말이 없었다. 바람이 불었고 벚꽃이 떨어졌다. 그것이 전부였다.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다음날 그는 마을 사람들을 찾아다녔다. 누가 그 불을 질렀는지를 밝혀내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이십 년 전에 이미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자랑처럼 말하고 다니고 있었으니까. 그들이 불려나갔을 때 그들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있었다. 하지만 준호의 얼굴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것이 죄인들을 더 공포로 몰아갔다. 공식적인 신문을 통해 모든 것이 드러났다. 지영의 아버지는 무죄였다. 그는 독립운동가들을 도왔지만 그것은 죄가 아니었다. 오히려 의로움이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준호는 여전히 그 판결을 들었을 때도 표정이 바뀌지 않았다. 정의가 실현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 이미 사라진 것들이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이 중요했다. 그 다음 일은 더 어려웠다. 그는 그 터를 파기 시작했다. 불타고 검은 땅을 파내기 시작했다. 관리들이 도왔다. 그들도 알았다. 저 남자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오래 걸리지 않았다. 불 속의 것들은 남겨진다. 땅 아래에 시신이 넷 있었다. 하나는 나이든 남자, 하나는 나이든 여자, 하나는 젊었을 것으로 보이는 여자, 한 명은 아이. 서로를 아는 채로. 준호는 그것을 발견했을 때도 울지 않았다. 하지만 그 이후 그의 모든 행동이 변했다. 마치 그 순간이 자신에게 남겨진 마지막 감정을 꺼내버린 것처럼 그는 지영을 위해 무덤을 만들었다. 그 벚꽃나무 아래에. 그 다음 봄, 준호는 다시 벚꽃나무 아래에 갔다. 이제 지영은 올 수 없었다. 하지만 그는 계속 올 수 있었다. 아니, 올 수밖에 없었다. 그것이 약속이었으니까. 매 봄마다 그것을 지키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그래서 그는 갔다. 젊은 날엔 서 있었고 나이가 들자 앉았고 더 나이가 들자 기대어 앉았다.
하지만 매 봄마다 갔다. 마치 종교의식처럼. 아니, 그것이 유일한 종교였다. 그곳에서 그는 무언가를 했다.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단지 그곳에 있었다. 벚꽃이 떨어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바람이 불 때마다 마치 누군가가 자신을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것이 그에겐 충분했다. 준호는 다른 여자를 본 적이 없었다. 혼인은 하지 않았다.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다. 자신의 영혼의 절반이 영원히 다른 곳에 있다면 다른 누군가에게 온전한 것을 줄 수 없으니까. 사람들은 말했다. 저 남자 왜 그렇게 혼자만 살까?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말이야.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다. 그가 이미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는 노년이 되어서도 봄이 오면 벚꽃나무 아래에 갔다. 이제 걸음은 거의 못했고 호흡도 힘들었지만 매봄마다 그곳으로 향했다. 마치 그것이 자신의 유일한 존재 이유인 것처럼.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맞았을 것이다. 준호가 죽을 때 그의 유언은 한 줄이었다. 나를 벚꽃나무 아래 묻어다오. 그들이 그렇게 했을 때 발견한 것이 있었다. 그 벚꽃나무 옆에 또 다른 무덤이 있었다는 것. 이미 그곳에 있었던 지영의 무덤. 그 옆에 이제 준호가 묻혔다. 매해 봄이 오면 그곳에서는 기이한 일이 일어난다고 한다. 벚꽃이 두 무덤 위의 나무에만 유독 많이 피어난다고. 마치 하늘이 그들을 축복하려는 것처럼, 혹은 그들이 그것을 원하고 있는 것처럼.